아, 여성분들이 탈모가 생겨 있는 경우, 특히 정수리 탈모가 있는 경우에는 상당히 심각하죠. 어, 근데 일찍 대처하고 일찍 관리를 했더라면 상당히 좋을 텐데 대부분은 그렇게 되지 않는 것이 현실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회적으로는 좀 안정이 되고 생활도 안정이 됐지만 어느 순간에 보니까 어, 정수리의 모발들이 상당히 가늘어져 있고 또 아, 남들 보기도 신경 쓰이고, 가장 빠른 방법은 이제 쪼까발 쓰는 것이죠. 가발을 써버려서 가려버리면 또 당분간 잊어버리고 모발은 계속 탈모가 진행이 되는 거고요. 어, 이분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한 오십 대 후반 정도 되시는데, 어, 사회적으로 직장에서도 어느 정도 성공하신 분인데, 어, 결국은 머리를 신경 안 쓰시고 지내시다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 별로 한 건 없죠. 그냥 남들이 하는 이야기에 따라서 어떤 샴푸가 좋더라, 어성초가 좋더라, 이런 것들을 하다가 그냥 지나온 거죠. 어, 몇 가지 원칙들이 지켜지지 않는 상태에서, 에, 모발은 빠지고 새로 나는데 상당한 휴지기의 시간들이 걸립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걸 생각 안 하죠. 그래서 보통 대부분 제가 그동안 봐온 분들에 따르면, 어, 탈모가 진행되고 치료가 안 된 그런 분들을 보면 대부분이 우리가 뭐 고매민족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백일기도, 백일치성하듯이 대부분 한 삼 개월 정도 하고 나면 어, 효과가 없네 하고, 어, 치료를 때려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샴푸 정도 사용했던 것, 모발 영양제 정도, 그리고 이제 이걸로 왔는데, 어, 제가, 어, 조금은, 음, 힘들죠. 황당하고. 이런 경우에 이제 그러면은, 아, 이런 모발들은, 어, 실제로 필요한 모발, 이식에 필요한 모발 수를 카운트를 해보면 알겠지만 이런 모발보다 뒤에서 채취될 수 있는 모발들이 상당히 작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이 모발 상태를 보면은 뒤통, 뒤 후두부 쪽에도 보면은 밀도가 굉장히 낮고 모발이 가느다랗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오면 통상적으로 저는 일 차를 절개를 하시고 일 년 후에, 아, 일 년 동안 관리를 열심히 한 다음에 모발 상태가 좋아지면 그때 가서 욕심이 생기면 이 차로 비절개를 하시라고 보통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에 따라서 모발 밀도를 측정해보고 평균 밀도를 계산해 보니까 평방 센티미터당 팔십육 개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절개를 했을 때 얼마 정도 나오나 봤더니만 한 이천육백 정도가 나오네요.
이거 만약에 분리를 했을 때 보면 보통 분리하면서 손실되는 걸 감안하면, 아, 이분 같은 경우에 많이 나오면 한 이천삼백 모 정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천삼백 모도 다 나오는 게 아니죠. 어, 이게 이십 대 기준이기 때문에 나이가 먹을수록 모발은 계속 줄어드는 거라서 이분의 나이를 여기다 집어넣게 되면은, 어, 실제로는 이천백삼십육 모 정도 절개가 가능하다고 되어 있네요. 실제 분리를 해서 나오는 걸로 보면은 아마 이분은 한 천팔백 모 정도 견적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비절개를 한다면은 비절개도 마찬가지로 한 천팔백 모 정도. 근데 결론은 이천이백 모 정도로, 어, 비절개를 선택을 하셨네요. 그래서, 어, 비절개 상당히 어려운 케이스인데 모든 기술을 다 동원해서 모발을 잘 뽑아야 합니다. 그래서 비절개를 진행하기 위해서, 아, 모발을 채취를 하면 이 정도, 어, 심어야 할 곳으로 굉장히 높지만은 가운데 쪽 위주로 해서 초과 지붕이 덮여지도록 만드는 거죠. 예, 모발이 뭐 오천 모, 육천 모 된다면 전체를 다 커버해 드릴 수는 있겠지만, 어, 이천 모 정도, 이천이백 모 정도 견적이 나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운데 쪽에 집중적으로 모발 이식을, 어, 준비했고, 실제로 무삭발 비절개로 뽑을 때 상당히 어려움을 느꼈습니다. 왜냐하면은 뒤에 모발도 상당히 가늘어져 있고 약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도 뭐 무사히 이천이백 모 이상, 제가 항상 하는 기준이지만은 견적보다 한 십 퍼센트 정도 모발을 더 확보하는 것, 최대치를 뽑으려고 노력을 했고 모발을 뽑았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이런 식으로 가운데 위주로, 어, 모발 이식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일 년 후가 되면 가운데 쪽에 모발들이, 지금 가운데 쪽에 모발이 너무 가늘어서, 어, 두 개짜리도 있고 세 개짜리도 있고 이렇게 나오는 쪽쪽이 그대로, 어, 분리를 많이 하지 않고 심어드렸답니다. 모발이 너무 가느다랗기 때문에 손을 대면 될수록 모발이 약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이대로 모발이 나게 되면, 어, 정수리 쪽에 모발이 상당량 늘어날 겁니다. 거기에 맞춰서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수술하신 분들에게, 이, 모발 이식을 하신 분들에게, 어, 메조세라피 삼 회와 피알피 한 번을 해드리는데, 이분은 그걸 지금 진행 중이시고 추가로, 어, 메조 피알피를 원 세트 더 십 주간 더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총 십사 주간, 어, 시, 시행을 하는데, 이 메조 피알피는 심은 모발이 잘나게 하는 목적보다는 주변에 있는 모발들, 실제적으로 가늘어져 있는 모발들이 두꺼워질 수 있도록, 그리고 잠자고 있는 모낭에서 모발이 깨어날 수 있도록 하는 게 목적입니다. 제가 많은 경험을 가져봤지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첫 일 년 때 메조세라피, 어, 이 년 차 때도 mesoPRP, 삼 년, 한 생각해보면 한 삼, 사 년 정도 꾸준히 열심히 일 년에 한 십 주 정도씩 한 세트를 해주면 아마 그때쯤 되면 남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도, 어, 일상생활을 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일 년 후가 상당히 많이 기대가 됩니다. 아마 잘 될 거라고, 어, 감히 장담을 합니다.